사람들은 든든한 배경을 찾지만 바람막이 하나 없는 들판에 별빛도 밝게 빛나는구나. 들녘의 별. 온몸을 칭칭 감고 철천지 원수인 양 서로를 경계하며 두 눈만 반짝인다. 기다린 봄이 와도 희뿌연 세상에 역병마저 창궐하니 겨울만 못하구나. 바람막이 없는 들판 바람 더 세다지만 이놈의 역병마저 들풀을 더 몰아치니 한겨울 찬바람에 부르튼 가슴 미처 추스를 새도 없이 갈갈이 찢어 놓는구나. 들녘에 더 환하게 비치는 아, 별이여 희망이여. 들녘의 별. 코로나가 장기화되니 요즘은 좀 해이해진 경향이지만 작년 한때는 정말 엘리베이터를 타면 마스크뿐 아니라 모자와 옷으로 온몸을 싸매고 두 눈만 빼꼼 내민 채 원수인 양 서로를 경계하기도 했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는 좀 나아진다고 조금만 방심해도 다시 확 퍼지니 장사하시는 분들과 서민들 생활은 더욱 피폐해져가고 있다. 정부에서 지원금을 조금 준다지만 언발에 오줌 누는 격이다. 사정이 그러니 대기업들도 정기 채용을 없애고 있고 장사가 안되니 최저시급의 알바자리도 구하기 힘든데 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어 모아놓은 돈도 없고 비빌 언덕이 없는 서민들은 이래저래 죽을 맛이다. 바람막이 없는 들판에 바람이 더 세차게 몰아친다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까지 서민들을 더 힘들게 하니 봄이 와도 봄같지가 않다. 주말이면 산이나 들로 가서 나무를 캐면서 소박하게 막걸리 한잔할 여유조차 주지 않는다. 들판엔 바람막이가 없어 바람이 더 세차게 불더라도 공기가 맑아 별은 더 밝게 비치고 가진 것이 없어 거칠 것 없는 들풀에게는 한 줄기 별빛도 더 큰 희망으로 다가올 것이니 별이여 희망이여 언제까지나 들녘의 하늘을 밝혀주어.